안녕, 이번 시간도 쉬운말성경으로 돌아왔어요. 오늘은 잠언 29장부터 20장, 드디어 20장을 가네요. 자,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19장부터 20장. 19장부터 20장입니다. 다 찾으셨나요? 한번 바로 같이 통독하셔도 되고, 아니 마음속으로 읽으셔도 되는데, 저희 엄마가 제 말씀을 많이 은혜가 가서 구독자 늘었다 했는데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저희 오빠도 은혜가 많이 가는데 한번 바로 읽어볼게요. 자주 자주 꾸지람을 들으면서 여전히 자기 고집만 부리는 사람은 어느 순간 갑자기 파열을 맞이돼 다시 회복할 길이 없다. 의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들이 기뻐하지만 악인이 득세하며 백성들을 탄식한다. 지혜를 사랑하는 자식은 아버지를 흐뭇하게 하지만 창녀와 어울리는 자식은 재산만 탕진할 뿐이다. 공의에 다스리는 왕은 나라를 굳게 세우지만 뇌물로 좋아하는 나라는 망하게 한다. 입에 발린 말로 이웃에게 아부하는 자는 결국 밖에 맞나? 맞죠? 결국 자기 발로 올가미를 놓는 것과 같다. 요즘 같다가 많이 나오네요. 어디요? 빙. 여기 있다. 죄짓고 살아가는 악인은 죄짓는 덫에 스스로 걸려들지만 죄짓지 아니하는 의인은 노래하며 기쁘게 살아간다. 의인은 가난한 사람의 사정을 잘 헤아리지만 악인은 그들의 형편과 아예 못 본 척한다. 거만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들쑤셔 온 성읍을 시끄럽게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다른 사람의 분노를 가라앉힌다. 지혜로운 사람이 어리석은 자와 더 붙어 다투게 되면 어리석은 자가 마련화를 내든지 비우든지 하기 때문이다. 그 다툼이 원만하게 해결될 수 없다. 남을 피 흘리게 하기를 좋아하는 악인은 정직한 자를 싫어하지만 의인은 그런 정직한 사람의 생명을 잘 보살펴 준다. 어리석은 사람은 마음을 다스리지 못해 벌컥벌컥 화를 잘 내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마음을 다스려 화를 잘 삭힌다.
통치자가 거짓말하는 자에게 귀를 기울이면 그의 신하들이 모두 악하게 된다. 세상에는 가난한 사람들이 착취하는 사람이 서로 섞여 다 함께 살고 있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으니 그것은 곧 주께서는 그들 모두의 눈에 똑같이 빛을 비춰주신다. 빛을 주어 그 목숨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하셨다는 점이 있다. 왕이 올바로 재판하여 가난한 사람들의 억울함을 잘 풀어주면 그 왕위는 오래도록 견고하게 유지된다. 회초리와 꾸지람은 자식에게 지혜를 가져다 주지만 그냥 내버려둔 자식은 그 어머니를 욕되게 한다. 무릇 악인이 많아지면 그만큼 죄악도 늘어나지만 결국 의인은 그들이 망하는 꼴을 보게 된다. 너는 자식을 잘 훈계하여라. 그러면 그가 잘 자라서 너를 평안하게 하고 네 마음을 흐뭇하게 해줄 것이다. 하나님의 계시가 없으면 백성들이 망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법을 잘 지키는 백성은 복을 받는다. 단순히 말로 해서는 종을 제대로 가르칠 수 없으니 그것은 종이 알아듣는다고 해도 그대로 행하지 않기 때문이다. 너는 성급하게 말만 앞세우는 사람을 미련 사람 보다는 맞나? 너는 성급한 말이 앞세우는 사람을 만나보았느냐?
그런 사람보다는 차라리 미련한 사람에게 더 바랄 것이 있다. 어릴 때부터 종을 오냐 오냐 하고 받아주면 나중에는 그가 자식처럼 굴것이 다 화를 잘 내는 사람은 많은 다툼을 일으키고 분노하는 사람은 많은 죄를 짓는다. 사람이 거만하면 반드시 낮아지고 마음이 겸손하면 높이 들려 영예를 얻는다. 도둑과 어울려 한통 속이 되는 사람은 자기 영혼을 아주 하찮게 여기는 사람이니 선선해 놓고서도 도리어 거짓말만 늘어놓게 된다. 누구든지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가미에 걸릴 뿐이지만 오직 주를 의지하는 자는 누구나 안전하다. 많은 사람들이 통치자의 은총을 얻으려고 애쓰지만 모든 사람에 대한 올바른 판결은 오직 주님께서 나온다. 의인은 불의한 사람을 싫어하고 악인은 정직한 사람을 미워한다. 이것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다. 아굴이 이디엘에게 곧 이디엘과 우갈을 함께 앉혀놓고 그들에게 들려준 잠언이다. 참으로 나는 짐승과 같이 무지한 사람이니 사람이라면 응당 깨우쳐야 할 것을 나는 미처 깨우치지 못하였다.
나는 지혜를 배운 적도 없고 또 지극히 거룩하신 분에 대해서도 아는 것이 없다. 하늘에 올라갔다 하늘에서 내려온 자가 누구인가? 이리저리 부는 바람을 손으로 움켜쥐고 있는 자가 누구인가? 온 세상의 모든 물들을 자기 옷자락으로 감싸고 있는 자가 누구인가? 온 땅의 모든 경계선을 그은 자가 누구인가? 만일 네가 그 사람을 알고 있다면 그 이름이 무엇이며 그 아들의 이름은 무엇인지 나에게 어디 말해보아라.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은 모두 순전하고 그분께서 자신을 믿고 의지하는 자마다 견고한 방패가 되어주신다. 너는 그분의 말씀에 무엇 하나라도 더 보태 말아라. 그렇지 않으면 그분에게 너를 심히 책망하실 것이고 너는 거짓말쟁이가 되고 말 것이다. 나는 이렇게 기도한 적이 있다. 오 하나님, 이 몸이 주께서 두 가지를 간청하오니 내가 죽기 전에 꼭 이루어 주소서. 모든 위선과 거짓이 내게서 멀리 떠나가게 해주소. 또한 나로 하여금 너무 가난하게도 오직 부유하게도 살지 않게 하시고 오직 내게 필요한 양식을 부족하지 않게 먹고 살게 해주소. 그렇지 않으면 내가 잔뜩 배불러 주가 누구란 말이냐.
하고 주님을 부인할까 염려스럽고 네가 너무 가난하게 되면 도둑질을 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염려스럽다. 너는 주인에게 나가 그의 수하에 있는 종에게 대해 헐뜯는 말을 하지 마라. 그렇지 않으면 그 종이 너를 저주하여 너에게 그 죄가 돌아올까 두렵다. 내가 이 세대를 살펴보니 여러 악한 무리가 있다. 즉 자기 아버지를 우습게 여겨 저주하고 자기 어머니를 홀대하여 축복하지 않는 무리가 있다. 또한 스스로 깨끗하다고 여기고 자기 더러움을 씻어내지 아니하는 무리가 있다. 또한 눈이 심히 높아서 하늘을 높은 줄 모른 채 눈꺼풀을 치켜 올라가고 남들을 깔보는 무리가 있다. 그리고 또한 이빨이 긴 칼과 같고 턱은 예리한 칼과 같아서 그 땅에서 가난한 자들을 탐욕스럽게 몽땅 삼켜버린다. 궁핍한 자들을 인정사정없이 게걸스럽게 먹어치우는 무리가 있다. 보라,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는데 그들을 조금만 더 달라, 조금만 더 달라 하고 끊임없이 보채 오는구나. 이와 같이 아무리 채우고 또 채워도 전혀 배부르지 결코 만족할 줄도 모르는 것들이 서너 가지 있으니 죄송해요. 너무 목이 말라가지고. 그것은 곧 죽은 자들을 계속해서 받아들이는 무덤 아기를 베지 못하는 자고 비가 내려도 해가 되지 않는 메마른 땅 그리고 아무리 태워도 이젠 충분하다 하고 말하지 않는 불이다. 아버지는 조롱하고 어머니는 말을 우습게 여겨 순종하지 않는 자식은 그 눈이 골짜기에 까마귀들에게 사정없이 후벼 파일 것이고 새끼 독수리의 먹이가 될 것이다. 오호라, 내 머리로 정녕 더듬어 추적할 수 없는 기이한 흔적들이 서너 가지 있으니 곧 공중에 독수리가 날아간 흔적, 바위 위로 뱀이 기어간 흔적, 바다 한가운데로 배가 지나간 흔적, 그리고 남자가 여자와 함께 잠자리를 가진 흔적이다. 또한 나로서는 간음한 여자의 흔적도 알 수 없기는 마찬가지다. 마치 다 먹은 후에 전혀 안 먹은 듯 입을 싹 닦아내리듯 분명 외간 남자와 더불어 잠자리를 같이 하고서도 나는 아무 잘못도 행한 적이 없다 라고 심의치를 딱 잡아떼는구나. 세상을 뒤흔들고 세상 사람들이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일이 서너 가지 있으니 곧 종이 임금이 되는 것, 미련한 자가 배불리 먹고 부자가 되는 것, 아무리 매력도 없는 밉살스런 여자가 시집을 가는 것, 그리고 계집종이 자기 안주인의 자리를 꿰차는 것이다. 땅에 사는 것들 가운데 아주 작아도 무척 지혜로운 동물이 넷 있으니 곧 힘없는 종류지만 겨울을 대비하며 여름에 먹을 양식을 미리 장만하는 개미, 연약한 종류지만 바위 틈새에 자기 집을 짓고 사는 오소리, 통솔하는 왕이 없어도 떼를 지어 앞으로 함께 나가는 메뚜기, 그리고 사람의 손에 잡힐 법도 한데 왕궁을 제멋대로 잘도 드나드는 도마뱀이다. 늠름한 자태로 위풍당당하게 걸어다니는 것이 서너 가지 있으니 곧 무 짐승들 가운데서 가장 힘이 강하여 어떤 짐승들 앞에서도 전혀 물러설 줄 모르는 사자, 뽐내며 걷는 사냥개, 우쭐거리는 숫염소, 그리고 누구도 감히 맞설 수 없는 왕이다. 만일 네가 어리석어서 잘난 체를 하였거나 또 악한 일에 꾀하였다면 얼른, 얼른 손으로 네 입을 막고 깊이 반성하도록 하여라. 무릇 우유를 휘저으면 버터가 되고 코를 비틀면 코피가 나듯이 누구든 화를 돋우면 다툼이 생기는 법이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읽고요. 네, 벌써 전도서 들어가네요. 네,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건요. 여기 특히 마음에 들었던 것도 있지만, 이해가 되지 않았던 건데, 제가 다른 얘기를 할 건데요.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제가 오늘 아침에 엄마와 싸운 일이 있었어요. 어떤 티셔츠를 입기 싫다고. 그래서 오늘 아침에 싸웠거든요. 그래서 산책도 원래 기쁘게 우리가 나갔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싸워가지고 기쁘게 못 나가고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왜 반성하고 싶냐면요. 제가 엄마한테 버릇없이 얘기한 거, 그리고 불평불만한 거. 버릇없이 얘기한 건 없는데 불평불만한 거. 화장실에서 빨리빨리 하라 했는데 해뜬다고 엄마가 빨리 하라고 했는데 저는 안 했어요. 그거 회개하고 싶어요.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저희가 엄마랑 제가 아침에 싸웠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싫어하는 티셔츠를 입기 싫다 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편안했습니다. 그래서 왜 회개하고 싶냐면 제 엄마가 빨리 치과하라고 했는데 저는 그렇게 안 했습니다. 느리게 했습니다. 그리고 티셔츠를 입기 싫다고 화장실에서 불평불만을 했습니다. 그 회개예요. 하나님, 저희가 아침마다 엄마와 같이 싸우는데 기분 좋게 아침부터 밤까지 기분 좋게 하루하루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저 이제 주기도문하고 마칠게요. 오늘 하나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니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